아, 두 분 남으셨는데 뭘, 가, 뭘 가져야 되지? 꿩. 아, 꿩 잡으러 갑시다. 꿩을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 꿩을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 자, 꿩한테 갑시다. 여기 계시나? 오케이. 객실 삼. 사진을 찍어달라. 사진을 찍어주세요. 아, 아, 카메라를 찾아야 하나, 그러면? 아, 아, 사진기는 여기 있다. 근데 사진을 먼저 찍는 게 맞나? 뭐야, 이게? 뭐야? 인형극인지? 모르겠네. 아, 인화용에 레이딘블루, 바이크로. 아, 마른 유리판. 호수의 기억들. 초대합니다. 아, 이분은, 아, 본인이 다 하는, 뭐야? 이건 뭐야? 오르골. 어이구, 잘못 눌렀다. 파란색을 입은 여인. 예. 뭐지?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아이고, 뭐 이렇게 함부로 누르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이게 뭐야? 아, 타임. 꽁만 얻으면 돼, 꽁만. 일단 패스. 어, 이것도 있다. 어, 이거 열쇠인가 보네. 아, 모자! 오호. 음, 아무것도 없고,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 잠겼네. 어, 성냥? 성냥이 또 필요해? 돋보기? 붓? 이게 뭐야? 아, 이거 아까 했던 건가 보다. 이게 뭐야? 어? 뭐야, 뭐야? 여기다 뭐, 인하용에? 유리판? 모자? 모자는 아니고 성냥? 돋보기? 붓? 아, 붓. 아, 모자를 이분한테 씌우는 건가? 아하. 용, 이건 여기다 것 같고. 유리판? 젖은 유리판. 아, 이 피 묻은 붓으로 아까 이거 그리는 건가 보다, 이렇게. 됐나? 뭔가 빠졌다고요? 뭐가 빠졌죠? 아, 찰칵? 어? 뭐가 안 됐는데? 에, 뭐가 안 된 거지? 뭐지? 어? 그러게 붓이, 이거 불이 하나밖에 안 들어와 있네?
뭐지, 뭐지? 다 된 거 아니야? 음, 뭐 좀 내놔봐. 불이 들어와야 나도 하지. 얘가 뭐 있나? 여기 뭐가 아무것도 없긴 했어. 아, 이게 뭐 하나 있나 보다. 뭐지? 뭐가 열쇠라는 게, 열쇠가 또 있었나? 액자가 없는데 더 이상? 아, 이걸 내가 안 맞췄지. 근데 이거에 대한 단서가 없던데? 내가 뭐 잘못했나? 그림, 이걸 잘못 그렸나 내가? 아, 잘못 그렸나 보네. 아, 이게 순서가 있는 건가? 그릴 수 있는? 이렇게? 어, 들었다. 아, 맞게 그려야 되구나. 이 칸수에다가. 아, 이게 뭐야? 어머, 이게 뭐야? 아, 아, 됐나? 유리판. 이렇게 해서 돋보기로 보는 건가, 이렇게. 아, 이게 뭐야. 음흠. 순서, 이거 아까 모양 있었는데, 이거 순서대로 입력하면 되는 건가? 여기에다가. 이거랑, 이렇게랑, 이건 S. 얻었다. 이게 뭐야? 까마귀 가면. 음, 이거, 이렇게. 여기다 씌워. 아, 아하, 아하. 그럼 아까 배경이 이렇게 두 줄, 두 줄. 이렇게. 오케이, 불 들어왔어. 이렇게. 유리판을 끼고, 하나, 둘, 셋, 찰칵. 오, 얘네 무슨 사이인가?
얘네 무슨 사이인가 봐. 아, 아, 다른 데다 껴야 되나 보네. 타임? 음, 몇, 몇 분이야? 아, 세 시 반, 세 시 반. 아까 그가 그건가 보다, 여기. 세 시 반. 아, 움직인다. 뭐야? 잦은, 작은 롤링핀. 롤링핀. 여기다 끼는 건가 보다. 와우. 도끼. 어? 롤링핀? 작은 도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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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작은 횃불. 도끼는 회수 못하니? 에헤이. 에? 아, 성냥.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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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열쇠 얻었다. 이건, 열쇠 이건가? 아, 부엉이 가면, 아, 마지막인가 보다, 이게. 부엉이 가면. 하고, 아까, 아, 모양 봐야겠다. W, W. 두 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였나? 오케이. 사진 찍으러 갑시다. 여기다 놓고, 찰칵. 아, <laughs> 이게 뭐야? 개웃기네, 진짜. 얘도 액자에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 뭐가 있나? 아, 이건가 보다. 오, 사, 삼, 이, 삼, 사, 삼, 이, 일, 삼. 오, 사, 사, 삼, 이, 일, 삼. 오, 사, 사, 삼, 이, 일, 삼. 이거지? 오, 사, 삼, 이, 삼, 사, 삼, 이, 일, 이였나? 아니네. 맞나?
아닌가 봐. 이건가? 음... 오, 열쇠 얻었다. 됐다, 됐다. 어, 남은 열쇠가 어디였지? 아, 이건가? 총? 총? 내가 잘 쏘는 건가? 야, 버, 어? 아니, 뭐야, 이거 자살임? 자살하는 거임? 하나, 둘, 셋, 찰칵. <gasps> 아이고, 아니, 왜, 왜? 왜 자살하셔? 왜? 왜? 왜, 왜? 왜 자살하시는 거야, 대체? 왜 자살하시는 거죠? 아, 자살 안 하셔도 내가 충분히 <laughs> 편하게 보내줄 수 있는데. 굳이 자살까지. 어, 어허, 다 멧돼지야. 이거는 세 번에, 삼 번에 끼면 되고. 이렇게 됐고. 레시피를 얻으러 갑시다. 꽁 가슴살. 아니, 저분 혼자 네 명의 <laughs> 같이 오신 분을 드시고 또 맛있게 드실 건가 봐요. 냠냠냠 쩝쩝쩝쩝 냠냠냠냠. 음, 맛있다. 냠냠냠냠. 평점은 뭐 완벽한 저녁 식사. 이거 마지막 아니야, 다음? 계속하기 위해. 자, 다음, 다음은 레드와인과 로즈마리로 양념된 야생 멧돼지 갈비. 가봅시다. 아까 레드와인을 얻었잖아? 내려와.
가자. 여기랑 갔나? 오케이. 샌드위치? 아따, 이건 뭐야? 아, 초, 어, 초 얻었다. 대사님께 저희들도 알고 있는 지인에게서 당신의 중독과 불안에 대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러스트레이크를 초대하고 싶습니다. 저희의 훌륭한 정신건강과 낚시센터가 휴식을 제공해드릴 거예요. 친애하는 미스터 잠김. 오, 헉, 뭐야? 아편? 아편을 해? 아편? 어, 두루마리 유지? 이건 뭐야? 어, 이거 아까 여기 있던 건데? 어디더라? 이건데? 이건데? 위에가 다 파랑이고 밑에가 다 빨강이야. 아, 돌려. 오, 됐다. 아편 파이프. 오케이. 이건 뭐야? 아, 거기를 찾기 전까지. 뭐야? 뭐야? 두 번, 세 번, 두 번. 어떻게 하는 거야? 에? 두 번, 두 번째 거 치는 거. 세 번째면 세 번째인 거고, 두 번이면 두 번째인 거고, 한 번 치면 한 번이야. 세 번 치면 세 번 치는 거고, 세 번 치고, 한 번 치고, 두 번 쳐. 세 번 치고. 아하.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렵네. 이건 또 뭐야? 너무 어두움. 아, 여기가 다 파란색, 여기가 다 빨간색이래. 이렇게 하고. 와, 망치. 망치를 얻었어요. 다음에 이거 아까 했고. 어, 아, 이거 빵인가 보다. 샌드위치 만든 거. 어, 양배추. 성냥? 양배추. 양배추밖에 없는데 내가 얻은 건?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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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게임하면서 멧돼지 똥을 봐야 돼? 아, 이게 뭐야? 진짜 너무 웃겨. 아, 아, 설마. 미쳤다. 설마 얘 자기 똥을 먹나? 아, 미친. 미친, 얘 똥 싸러 갔나봐, 또. 아, 미친. 아, 아, 닫고 싸세요. 아, 진짜 냄새나, 진짜. 아, 진짜. 아, 또 갖다 쓰세요. 아, 아, 진짜 미쳤나봐. 아, 캐번하셨어요? 아, 뭐 또 달래, 얘는. 아, 아, 설마 또? 아, 진짜 미쳤어. 아니, 본인 똥을 왜 먹냐고, 얘는. 아, 아, 얘 또 똥 싸러 갔어. 아, 휴지 또 있어. 아, 빨리, 빨리, 빨리. 넘어가, 넘어가, 빨리 넘어가, 빨리 넘어가. 아, 진짜. 이게 뭐야. 아, 아, 아니, 피. 어머, 미친. 아, 무슨, 똥에서 토마토가 나오냐고. 미친 거 아니야? 어, 오, 망치.
어? 떨어졌다. 아, 이거를 먹거나? 아, 얘 때문에 안 되나 보다. 얘한테 아편을 주자. 오호, 오호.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이렇게 뿌얘졌어? 아, 얘가 아편 펴서 뿌얘진 거야? 아, 그, 그러시다가 골로 가세요. 아이고, 젊으신 양반이, 아, 젊진 않았나? 이렇게 젊으신 양반이 아편을 피시면은, 어, 이렇게 뿌, 되게 뿌연해. 어머, 뭐야? 완전 뿌연데? 어, 뭐야? 뭐야, 이게? 어머, 이게 뭐야? 없는데? 어머, 칼? 뭘 해야 할지 아시죠? 안, 알기, 알아요? 먹어. 됐어. 아, 이걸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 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아이. 다시 해야 되네. 아, 어, 했다. 올려, 올려. 오케이. 어, 근데 이거 너무 머리 위에 있는 거 아니야? 너무 머리 위에 있는데? 이걸 내가 안 봤다고? 아, 멧돼지, 잘 가라! 잘 가라, 멧돼지. 이거 어떡해?
잘 가라, 멧돼지. 우와, 후후후. 에헤이, 멧돼지 갈비 얻었다. 우와. 아, 마지막 새벽이네. 대박. 어, 은근 쉬운데? 이 번 열쇠 얻었습니다. 다 채우러 가자. 어, 러스트레이크 시가. 시가를 얻었습니다. 그럼 남은 요리를, 예. 두두두 맛있겠다, 맛있겠다, 짱 맛있겠다. 마저스 지사는, 어, 미스터 F에게. 이분한테 가면 되는 거잖아. 이분 방이 어딘데? 아까 일 층은 다 한 것 같은데? 이 층이신가? 아, 네.
There we are.
드디어 마지막 저녁 식사.
The last dinner for all the memories. And Harvey,
그리고 합의.
I'm really glad you brought the cigars.
시가레크 정말 기쁘다.
The lake will be grateful.
호수가 고마워할 거야.
Take a look at the black cubes, would you?
검은 큐브 좀 봐주겠니? 검은 큐브. 어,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사슴. 토끼? 이 새끼 뭐 하는 거야, 이 새끼?
The memories are not only the key to the past, but also to the future.
기억들은 과거뿐만 아니라 미래 열쇠이기도 해.
Have a look.
한번 보렴. 이게 뭐야? 이게 뭐지?
무슨 소리가 들리는지? 어, 이게 뭐야? 어, 엘리베이터다. 뭐야? 헉! 뭐야? 어, 호텔에 돌아왔다. To be continue.